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행을 좋아하는 분들께 특히 유용할 영어 학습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저희가 이번 시간에 다룰 주제는 바로 호텔에서 자주 사용하는 영어 표현인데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두 번째 파트를 준비했습니다. 여행 중 호텔에서 꼭 필요한 실용적인 영어 표현들을 쉽고 재미있게 배워볼까요? 시작해보겠습니다.
일. 몇 박이세요?
one. How many nights?
몇 박이세요?
How many nights?
몇 박이세요?
How many nights?
이. 신분증 보여주세요.
two. I D please.
신분증 보여주세요.
I D please.
신분증 보여주세요.
I D please.
삼. 결제 방법은요?
three. Payment method?
결제 방법은요?
Payment method?
결제 방법은요?
Payment method?
사. 현금이나 카드?
four. Cash or card?
현금이나 카드?
Cash or card?
현금이나 카드?
Cash or card?
오. 영수증 필요하세요?
five. Need a receipt?
영수증 필요하세요?
Need a receipt?
영수증 필요하세요?
Need a receipt?
육. 문제 있으신가요?
six. Any problems?
문제 있으신가요?
Any problems?
문제 있으신가요?
Any problems?
칠. 조용한 방 원해요.
seven. Quiet room please.
조용한 방 원해요.
Quiet room please.
조용한 방 원해요.
Quiet room please.
팔. 추가 타월 필요해요.
eight. Need more towels.
추가 타월 필요해요.
Need more towels.
추가 타월 필요해요.
Need more towels.
구. 방 업그레이드 하시겠어요?
nine. Upgrade room?
방 업그레이드 하시겠어요?
Upgrade room?
방 업그레이드 하시겠어요?
Upgrade room?
십. 택시 필요하세요?
ten. Need a taxi?
택시 필요하세요?
Need a taxi?
택시 필요하세요?
Need a taxi?
오늘도 호텔에서 자주 사용하는 영어 표현 함께 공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에 배운 표현들을 다음 여행 때 꼭 사용해 보세요. 여러분의 여행이 더욱 편안하고 즐거운 경험이 되길 바라며 다음 영어 학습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